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에게 임명장을 수여했는데 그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금쪽 같은 시간을 더 이상 허비할 수 없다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이에 문 대통령은 김상조 후보자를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나타났듯 국민들께서도 김상조 위원장을 공정거래 정책의 적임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흠결보다 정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김상조 위원장은 이미 검증을 통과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네. 아니 이거 사실은 이 가방은 육, 이 가방은 육 년밖에 안 된 거고요. 그 학생이 올린 그 가방은 사실은 육 년 전에 찢어져서 새로 산 가방입니다. 예.
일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청문회 어, 이렇게 받느라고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게 뭐 국회에서 청문회 좀 잘 통과되고, 어, 그래서 모두가 다 이제 축복하는 가운데 에, 이렇게 임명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좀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은 아주 아쉽습니다. 폭넓은 인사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우리 인사청문회 그 과정이 흠집내기식 어, 이런 식의 과정으로 흘러가니까 정말 좋은 분들이 특별한 흠결이 없어도 인사청문회 과정은 싫다. 그런 이유 때문에 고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사실 저도 그 이제 인사청 과정을 거치면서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로부터 이제 질책과 함께 음. 격려를 동시에 받았는데요. 그 질책과 격려가 공정거래위원장이라는 자리에 걸린 무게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무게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겠고요.
네, 임명을 강행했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어제 임명장 수여식을 보면 윤 대표님, 이 받을 때요, 임명장을 받을 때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는 그 비밀이 조금 풀렸습니다.
네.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설명을 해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옛날에 청와대 비서실장도 하고 정무수석도 했으니까 아는 거죠.
예.
과거에는 대통령하고 임명장 받는 사람이 거리를 많이 띄워놨대요.
예.
그러니까 받으려면은 어차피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예행 연습도 많이 해서 고개 숙이는 연습도 오히려 많이 한 거죠.
음.
근데 이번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비서실 경험자라고 아는 거죠.
예.
그 둘이 가까이 좀 붙여놓으면 숙일래야 숙일 수가 없잖아요. 너무 숙이면 서로 부딪히니까 말이죠.
예.
그런 면에서는 우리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아주 사소하지만 아주 그 잘한 배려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과거에는 뭐 좀 꼴 사나웠잖아요. 구십 도씩 인사하고 그냥 뭐 거의 엎드려 절하다시피 했는데 저렇게 대등하게 해서 또 얘기도 들어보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었다.
음. 예.
그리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조각인데 그 김상조 그 공정거래위원장이 이 비교적 업무 능력도 있고 참신한 거에도 불구하고 검증에 좀 많이 걸렸잖아요.
예. 예.
논문 표절, 세금, 뭐 부지, 부인, 뭐 취업 특혜 뭐 여러 가지 걸렸는데 강행을 해도 비교적 좀 무리가 없었던 게 그래도 업무 능력 하나는 도덕성은 뭐 저저도 업무 능력 하나는 뭐 괜찮아서 재벌 개혁을 하는 데는 공 저기 정책실장 장하성 실장하고 손잡고 잘 할 거다 뭐 이런 뜻에서 좀 밀어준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과거 때하고 비교하면 확연하게 아실 거예요. 김기춘 실장이 임명장 받을 때 보면요. 거리 간격이 이렇게 멀기 때문에 받으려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거예요.
음. 네네.
받으려고.
그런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이번 정부 들어와서 임명장을 받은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예.
뭐 이낙연 총리, 김동연 경제부총리 정도예요.
음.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죠.
네 번째? 서훈, 예.
네, 청문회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대기자들은 줄줄이 있는데 인사 발표도 계속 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낙연 총리와 김동연 부총리와는 거의 구십 도 맞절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 화제가 된 것은 대통령이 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맞절을 하더라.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십 도 인사가 지금 이번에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임명장을 세 번째 줘보니까 너무 구십 도 맞절하는 게 서로 좀 너무 좀 과잉 친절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악수로 끝내면서 거리가 머니까 자동적으로 인사가 구십 도가 됐다고 해명을 한 거고요.
예. 예.
과거에 지금 현재 예전 사진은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기춘 비서실장 임명 때 사진인데 저 때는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은 실제로 거리와 무관하게 박 전 대통령에게 구십 도 절을 하고도 남을 분입니다.
예. 충성심.
뭐 지금도 이제 재판이 계속 두 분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이 김기춘 실장 이 박근혜 대통령을 당시에 표현할 때 뭐 엘레강스하다든가 영어 이 표현을 다 동원을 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이제 수사를 또 동원하기도 했었죠.
예. 음.
그래서 그만큼 대통령의 권위를 구시대에는 이제 정말 이 하늘처럼 떠받들었다.
예.
제왕적 대통령이었다.
예.
이건 이제 윤 대표님 말씀에 동의하고요. 이번 정부 들어와서도 구십 도 인사도 해보고 사십오 도 인사도 해보고 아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적정한 인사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예. 적정한 거리를 찾은 것 같습니다. 가방 얘기도 잠깐 했었는데 글쎄요. 윤영찬 수석이 그 얘기를 했어요. 국민 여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강행이라고 강행했을 때는 국민적인 여론이 뒷받침됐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사실 지금 그 문재인 정부의 초대 내각에 대해서 지금 뭐 지난주에 나온 여론, 여론조사이긴 합니다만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김상조 후보자에 대한 여론도 이 임명을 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이 훨씬 더 많거든요.
예.
음. 아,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김상조 후보자가 사실 그 청문 과정에서 여러 가지 흠결들이 나왔긴 하지만 그러나 그 결정적인 한 방에는 좀 못 미친 것이 아니냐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또 이 김상조 후보자가 그 청문 과정에서 제자가 그, 그, 뭐 에스, 그 소셜 미디어에 올렸던 이 저 가방 저 이야기 말입니다.
예.
저 가방 이야기가 사실 뭐 우리 교수님이 상당히 반칙과 특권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만큼 이 그 상당히 소탈하고 자신의 그 학문 분야에만 열심히 매진하고 이 대중교통도 타고 다니고 그리고 자신이 이 그 대학생, 대학원생 때 구입했던 가방도 그냥 그, 그 들고 다닐 정도로. 음. 그래서 그것이 너무 낡고 이래 해서 보잘것없어서 왜 바꾸시지 않냐고 하니까 내가 불편 없이 들고 다닐 정도다. 그 정도의 그, 그러니까 마음가짐을 가지신 분인데 어떻게 지금 이 국회의원들이 제기하는 그런 반칙과 특권하고는 거리가 머신 분이다.
예.
그 사례로 저 가방을 이야기했던 거죠.
음.
그 가방이 상당히 또 이, 이 김상조 후보자에 대한 이 그 비판적 여론을 톤 다운 시키는데 상당히 역할을 한 측면이 있거든요.
그랬죠. 예.
그런 측면에서 어제 또 임명장을 받는 자리에 저 가방을 들고 가니까 음. 문재인 대통령도 직접 한번 보자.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그런 정치적인 계산까지는 하시지 않았겠지만 어쨌든 김상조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된 부분에도 임명장을 강, 임명을 강행하는 데 있어서 또 여러 예상되는 이러한 그 비판 여론에 대한 일종의 하나의 그 차단을 위한 측면에서도 상당히 정식 제스처로는 뭐 계산하지는 않았겠지만 나름대로는 효과는 있었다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예, 대답이 재밌습니다. 육 년밖에 안 된 가방이다. 사실 이런 것들이 업무 수행 능력하고는 상관은 없는데
상관은 없죠.
네.
국민들에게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부분이죠. 이런 상황에서 오늘 또 세 명의 후보자에 대해서 청문회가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데 한국당의 움직임이 관심입니다. 관련 영상을 좀 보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검증하는 게 국민에 대한 기본적인
자유한국당의 의총이 어, 마쳐질 때까지 어, 정회를 하고자 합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두 시에 다시 논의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두 시에 우리 의원님들은 여기 와주십시오. 네.
뭐 오후에 한다고 그러잖아요. 오후에 한다 그러니까 혹시 이제 오늘 또 쟁점이 될 만한 것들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예. 오후에 뵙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참석하시게 되면 함께 청문회를 계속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불통인사 협치 파괴!
대통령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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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우롱 임명 강행, 대통령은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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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저는 이 임명 강행을 폭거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마치 국회 청문회가 시간 낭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더 이상 금쪽 같은 시간을 버릴 수 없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앞으로 많은 청문회가 지금 장관 청문회가 어, 남아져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어, 진실을 밝혀내고 도덕성 잣대에 의해서 검증을 해도 대통령이 이십 일 지나면 임명해 버린다고 한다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뭐하러 이 인사청문회를 할 의미가 있겠습니까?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도 오늘이 지나면 곧 임명할 것 같은 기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고깃덩어리 던져주고 어디 물든지 뜯든지 버리든지 마음대로 해보라는 이러한 자세 빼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런, 이런 사람들을 사전 검증 없이 한 건지 또는 검증을 했어도 국회에서 알아서 해라. 우리는 뭐 조금 지지율이 높으니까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우택 원내대표는 폭거라고 규정을 하면서 청문회 오전에는 하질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오후에는 다시 들어왔고 지금 한국당의 입장은 뭡니까 지금?
저는 이게 그 협치를 그렇게 약속을 했잖아요, 선거 때.
예.
근데 정말 협치다운 협치 한 번도 못 해보고 한 달 만에 완전히 파국으로 보이는데요.
예.
저는 이게 그 여야 공의 한 말씀씩만 드리면 일단 이게 먼저 여당은요, 좀 더 이게 대탕평 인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재부 장관 김동연 후보자 바로 이게 만장일치로 다 통과됐지 않습니까?
음. 예. 그랬죠.
이런 이제 그 통합적인 인사를 좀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까지 열다섯 분 내정된 분 보면 대부분 이게 시민단체나 또 이게 코드 인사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 좀 대중립적이면서 통합적인 이런 이제 인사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한 이런 이제 아쉬움이 첫째 있고요.
예.
그다음에 그 도덕성 검증도 마찬가지예요. 최소한 이게 국민의 평균 수준보다는 도덕성이 뛰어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음주라든지 논문 표절이라든지 또 이게 국방부 장관은 또 이게 그 무기업체 뭐 고문이라든지 법무법인 이런 정관 이런 이제 도덕성에 큰 문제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저는 이게 첫째 여당에 큰 문제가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그 자유한국당 야당도요.
예.
저는 이게 야당도 완전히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은 이게 비판해야 되지만 무조건 이게 모든 걸 다 비판하는, 예를 들어 이게 이낙연, 이낙연 총리 같은 분 이런 분들에게 통과시켜주고, 그다음에 그 도저히 안 되는 한두 분 정도 반대했으면 이렇지는 않을 텐데 무조건 이게 모든 장관 다 안 된다 하니 이건 어느 정도 이게 인사권은 좀 조각해주, 그 인정해줘야 되거든요.
예. 예. 음. 다 안 된다고 하니까. 예.
그래서 이게 국민의 지지를 좀 야당도 이게 많이 못 받고 있는 게 바로 이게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
예.
이거는 이게 정말 지양돼야 된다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국이 이제 급냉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청와대에서는 강경화 후보자에 대해서도 임명할 것 같은 분위기예요. 근데 또다시 임명을 한다고 된다면은 야권과의 관계는 더 경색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늘까지가 원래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오늘까지가 임명 그, 그 데드라인이거든요.
데드라인이죠. 예.
데드라인인데 안 되면 한 열흘 정도 말미를 줄 수는 있는데 그거 하면은 뭐 다음 주 초나 되겠죠.
예.
근데 이제 문제는 한미 정상회담이 뭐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정상회담 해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다음 달 초에는 지투웬티 또 정상회담들 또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드 문제 있고 첩첩산중인데 언제까지 또 안 할 수는 없고 사실 뭐 철회하고 다른 사람을 하면은 서둘러서 하면 될 텐데 그러니까 청와대는 어떻게 보면 청와대도 징대, 진퇴양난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아, 안 하자니 또 계속 다른 장관들도 줄줄이 기다리고 있고 또 하자니 하면은 뭐 보나마나 나머지 장관들 청문회 다 보이콧하고 또 추경 예산 그것도 보나마나 안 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제가 보니까 자꾸 밀려가지고 구월 정기국회도 제가 보기엔 제대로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아, 우리 청문회에 관한 이 제도를 하면은 제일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예.
우리나라는 왜 깨끗하고 유능한 사람이 없는가?
예.
또 하나는 여당과 야당이 꼭 연극 공연처럼 배역만 바뀌면서 왜 똑같은 얘기 하나. 아마 정권 교체가 안 됐으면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또 피켓 들고 청문회 이거 다 쫓아내라고 또 얘기할 거예요.
음. 예.
왜 우리는 안 되나. 미국이 가장 큰 위기가 유능한 사람이 공직을 안 맡으려는 게 가장 큰 위기라고 미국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예.
우리나라는 이게 더 큰 게 아닌가. 청문회에서 멀쩡한 사람도 빨가벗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문재인 대통령도 처음에는 좀 참신한 인물들을 총리부터 장관 좀 내놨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요새는 또 캠프에서 막 쏟아져 내는 거 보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실망하고 좀 포기한 의사도 있어서 에이 어차피 뭐 누가 가도 저렇게 좋은 소리 못 들을 텐데 그냥 하고 싶은 사람 하자 뭐 이런 의소도 좀 있지 않느냐.
음. 음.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 봐서 여당이나 야당이나 좀 청문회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야 되고 좀 여야 협치를 좀 다시 생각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지 한동안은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음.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에게 임명장을 수여했는데 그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금쪽 같은 시간을 더 이상 허비할 수 없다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이에 문 대통령은 김상조 후보자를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각종 여론조사에서 나타났듯 국민들께서도 김상조 위원장을 공정거래 정책의 적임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흠결보다 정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김상조 위원장은 이미 검증을 통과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네. 아니 이거 사실은 이 가방은 육, 이 가방은 육 년밖에 안 된 거고요. 그 학생이 올린 그 가방은 사실은 육 년 전에 찢어져서 새로 산 가방입니다. 예,
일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청문회 어, 이렇게 받느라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십 도 인사가 지금 이번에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임명장을 세 번째 줘보니까 너무 구십 도 맞더라는 게 서로 좀 너무 좀 과잉 친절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악수로 끝내면서 거리가 머니까 자동적으로 인사가 구십 도가 됐다고 해명을 한 거고요.
예.
과거에 지금 현재 예전 사진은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기춘 비서실장 임명 때 사진인데 저 때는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은 실제로 거리와 무관하게 박 전 대통령에게 구십 도 절을 하고도 남을 분입니다.
예. 충성심.
뭐 지금도 이제 재판이 계속 두 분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이 김기춘 실장 이 박근혜 대통령을 당시에 표현할 때 뭐 엘레강스하다든가 영어 이 표현을 다 동원을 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이제 수사를 또 동원하기도 했었죠.
예. 음.
그래서 그만큼 대통령의 권위를 구시대에는 이제 정말 이 하늘처럼 떠받들었다.
예.
제왕적 대통령이었다.
예.
이건 이제 윤 대표님 말씀에 동의하고요. 이번 정부 들어와서도 구십 도 인사도 해보고 사십오 도 인사도 해보고 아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적정한 인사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예. 적정한 거리를 찾은 것 같습니다. 가방 얘기도 잠깐 했었는데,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게 뭐 국회에서 청문회 좀 잘 통과되고, 어, 그래서 모두가 다 이제 축복하는 가운데 에, 이렇게 임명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좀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은 아주 아쉽습니다. 폭넓은 인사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우리 인사청문회 그 과정이 흠집내기식, 어, 이런 식의 과정으로 흘러가니까 정말 좋은 분들이 특별한 흠결이 없어도 인사청문회 과정은 싫다. 그런 이유 때문에 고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사실 저도 그 이제 인사청 과정을 거치면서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로부터 이제 질책과 함께 음. 격려를 동시에 받았는데요. 그 질책과 격려가 공정거래위원장이라는 자리에 걸린 무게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무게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겠고요.
네, 임명을 강행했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어제 임명장 수여식을 보면 윤 대표님, 이 받을 때요, 임명장을 받을 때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는 그 비밀이 조금 풀렸습니다.
네.
<laughs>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설명을 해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옛날에 청와대 비서실장도 하고 정무수석도 했으니까 아는 거죠.
예.
과거에는 대통령하고 임명장 받는 사람이 거리를 많이 띄워놨대요.
예.
그러니까 받으려면은 어차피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예행 연습도 많이 해서 고개 숙이는 연습도 오히려 많이 한 거죠.
음.
근데 이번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비서실 경험자라고 아는 거죠.
예.
그 둘이 가까이 좀 붙여놓으면 숙일래야 숙일 수가 없잖아요. 너무 숙이면 서로 부딪히니까 말이죠.
예.
그런 면에서는 우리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아주 사소하지만 아주 그 잘한 배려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과거에는 뭐 좀 꼴 사나웠잖아요. 구십 도씩 인사하고 그냥 뭐 거의 엎드려 절하다시피 했는데 저렇게 대등하게 해서 또 얘기도 들어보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었다.
음. 예.
그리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첫 번째 어떻게 보면 조각인데 그 김상조 그 공정거래위원장이 이 비교적 업무 능력도 있고 참신한 거에도 불구하고 검증에 좀 많이 걸렸잖아요.
예. 예.
논문 표절, 세금, 뭐 부지, 부인, 뭐 취업 특혜 뭐 여러 가지 걸렸는데 강행을 해도 비교적 좀 무리가 없었던 게 그래도 업무 능력 하나는 도덕성은 뭐 저, 저, 업무 능력 하나는 뭐 괜찮아서 재벌 개혁을 하는 데는 공 저기 정책실장 장하성 실장하고 손잡고 잘 할 거다 뭐 이런 뜻에서 좀 밀어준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과거 때하고 비교하면 확연하게 아실 거예요. 김기춘 실장이 임명장 받을 때 보면요. 거리 간격이 이렇게 멀기 때문에 받으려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거예요.
음, 네네.
받으려고.
그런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이번 정부 들어와서 임명장을 받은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예.
뭐 이낙연 총리, 김동연 경제부총리 정도예요.
음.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죠.
네 번째? 서훈, 예.
네, 청문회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대기자들은 줄줄이 있는데 인사 발표도 계속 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낙연 총리와 김동연 부총리와는 거의 구십 도 맞절을 했어요.
음.
그래서 그때 화제가 된 것은 대통령이 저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맞절을 하더라.